안녕하세요. 라이딩 읽어주는 남자 라익남입니다. 오늘도 장거리 라이딩을 하는 날입니다. 철원에 있는 노동당사를 왕복으로 다녀오려고 합니다. 서울 월릉교에서 출발해 철원까지 왕복하면 거리 160km 정도, 획득 고도는 476m의 코스입니다. 함께 라이딩할 사람은 최근에 가입한 투휠러 동호회 10명입니다. 가입하고 첫 참석인데요. 동호회 회장님이 벙짱이라 약간은 덜 어색할 것 같아 참석 댓글을 달았습니다. 회장님이시니 신입을 잘 배려해주겠다는 생각도 있었고요. 집에서 출발해 모임 장소인 월릉교에 도착합니다. 번개 공지에 모임 장소가 월릉교 서편이라고 되어 있고 줄여서 토토로라고 많이 하시길래 알고 보니 월릉교 서편 다리 밑에 토토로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지워져 흔적만 남아있네요. 아직 서울길도 잘 몰라 집에서 좀 일찍 출발했더니 제일 먼저 도착했습니다. 중랑천에 앉아있는 새들을 보며 몸을 풀고 있자 모두들 도착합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아참, 오늘 번개 모임은 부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LSD와 다이어트입니다. 160km를 라이딩하면 오후 늦게 도착해서 으레 점심을 먹기 마련인데 다이어트 벙이라 따로 점심은 없을 것 같고 보급도 간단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전 다이어트가 필요하지 않고 살이 쪄야 하는 상태라 많이 먹어도 됩니다만. 그리고 두 번째 부제 LSD입니다. LSD는 Long Slow Distance의 약자로 느린 페이스로 장거리 라이딩을 하는 것을 뜻합니다. 마라톤에서 따온 이름인지도 모르겠는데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하면 심박 기준으로 존 2 강도, 영상에서는 이지라고 표현되는 저 구간에 저 강도로 오랫동안 타는 겁니다. 제 최대 심박 기준으로 하면 112에서 148 bpm 수준입니다. 이보다 더 심장이 높게 뛰는 존 3 이상의 강도는 지양하는 게 LSD입니다. 이 훈련을 자주 하면 기초 체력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아무튼 라이딩이 끝났을 때 실제로 부제대로 존 2를 얼마나 채웠는지도 관전 포인트가 되겠네요.
얘기하는 사이에 중랑천 서편을 따라 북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벙짱이자 회장님인 꾸꾸님이 오늘 말뚝 선두를 선다고 해서 뒤에서 따라가고만 있습니다. 초행길이라 나설 수도 없고요. 영상에서 보듯 심박 기준 이지, 즉 존2로 꾸준히 가고 있습니다. 평지이고 앞에서 잘 끌어줘서 속도는 잘 나옵니다. 저도 조금 착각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심박 기준 존과 파워 기준 존은 다릅니다. 심박 기준 존 2라도 존 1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죠. 어느 정도 같은 성향을 보이지만 정확히 맞지는 않습니다. 아침 일찍이고 한강이 아닌 중랑천이지만 꽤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네요. 잘 피해서 추월하며 갑니다. 처음이라 누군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말선 뒤에 두 분 잘 타시네요. 안정적인 폼에 수신호도 잘해주셔서 경험이 많은 라이더 같습니다. 의정부 지역의 중랑천 서편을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회전해 의정부 부영교 근처에서 추가 일행들과 합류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포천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전인가 이 길을 따라서 포천 수원산 솔라를 했던 기억이 있네요. 잠시 숨을 돌리고 인사 후 출발합니다. 의정부 쪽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혹시나 첫 참석인데 흘러서 민폐될까봐 초반엔 인터벌이 덜 걸리는 앞쪽에서 계속 달리게 되네요. 여기서부터 강물에서 올라오는 물안개인지 안개가 엄청 심합니다. 하필 이날 고글을 깜빡하고 챙기지 않아 안경을 쓰고 있어 더 취약합니다. 아직까지는 자도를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도로 포장 상태는 서울의 노원 쪽보다 오히려 의정부로 올라오니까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앞에서 한 5번째로 달리고 있네요. 여기서 우회전하고요.
터널길을 통과하고 좌회전입니다. 전철 철로 옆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도로 폭도 좁고 길 상태가 그리 좋지 않습니다. 공사 구간도 지나가고요. 지방인 울산에 있다가 서울에 와서 느끼는 건데 서울 외곽인 의정부에도 이렇게 양쪽을 막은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는 게 신기하면서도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엔 왠지 철길이었을 것 같은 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공사로 진창인 부분을 조심히 건너고요. 1시간 만에 오늘 처음 공도로 나옵니다. 존2보다 더 낮은 존 1 웜업의 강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샤방하니 좋습니다. 전철역 앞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광경도 특이한 경험입니다. 전철이 멈추는 곳 옆을 라이딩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서요. 신호를 받고 직진해서 달립니다. 깔딱어피를 지나 좌회전하고요. 여기서 우회전해 공사 중인 자도로 다시 들어갑니다. 잠깐의 아스팔트 자도를 지나 시멘트 자도로 들어갑니다. 다시 아스팔트 자도. 양쪽이 허허벌판 공사 중인데 자도만 이렇게 아스팔트를 잘 깔아놓은 게 신기합니다. 이 자전거 도로를 위해 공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이네요. 코스모스가 피어있는 자도를 달립니다. 지금도 심박은 존 1 웜업. 꾸꾸님이 지긋하게 잘 끌어줘서 너무 샤방해서 행복할 지경입니다. 아, 여기 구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개가 너무 심하네요. 저기를 헤쳐가야 하는데 자도가 특이하게 직선이 아니라 구불구불합니다. 와인딩하는 재미랄까요? 그런 게 있습니다.
좀 잠잠해지는 줄 알았는데 안개가 심해지네요. 시야가 안 좋아 추월할 때도 조심히 갑니다. 벙짱님의 판단으로 안개 걷히길 기다릴 겸 공도로 나와 카페에서 보급하고 가기로 합니다.
단팥빵은 드실 것 같으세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소요단팥빵, 소요산역 근처에 있는 빵집입니다. 나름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단팥빵과 커피로 아침을 먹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카페에서 빵과 커피로 아침을 해결하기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지금 시각 10시 12분, 왕복 4차선 혹은 6차선 되는 큰 도로를 빠져나와 왕복 2차로로 들어갑니다. 이때는 몰랐는데 지금 영상 편집하며 찾아보니 행정구역상 연천을 달리고 있네요. 5에서 6% 정도의 잠깐 깔딱 uphill로 심박이 좀 올랐습니다. 유산소 운동 구간이네요. 내리막을 페달링 없이 내려오며 심박을 낮춰서 존2로 갑니다. 동네를 지나 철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디스크 휠을 끼고 오신 말선 벙짱님이 잠깐 영상도 찍어주시고요. 인터벌에서 다시 말선 위치로 돌아갑니다. 벙짱님은 다리에 컴퓨터 칩이라도 내장되어 있는 건지 계속 거의 비슷한 속도와 파워로 꾸준히 잘 끌어주고 있습니다. 고도표상으로 노동당사 가는 길은 큰 uphill은 없지만 조금씩 올라가는 오르막입니다. 장거리를 같은 자세로만 타고 있어 다리를 풀 겸 댄싱도 해봅니다. 파워가 많이 실리지 않는 안장통 엉덩이 보호 목적이 강한 댄싱입니다.
여기 깔딱 uphill은 오픈 비슷하게 인터벌을 쳐봅니다. 후미가 붙지 않았을 것 같아 체크하는 벙짱이 보이네요. 여기 2차선 도로는 달리기 너무 좋은 코스네요. 오르막도 별로 없고 공휴일 낮인데도 차량 통행도 별로 없어 팩라이딩 즐기기 좋은 구간입니다. 더구나 이렇게 샤방한 팩라이딩은 행복할 정도이네요. 여기서도 잠깐의 깔딱 uphill, 댄싱을 치며 심박도 한계치까지 끌어올리며 탄력으로 올라가 봅니다. 앞에 갭이 생기는 것 같아 댄싱으로 앞서 나가보기도 하고요. 아무리 LSD라고 해도 가끔 인터벌을 쳐서 추월하는 맛이 있어야겠죠. 어김없이 uphill 후에는 벙짱님이 후미를 챙기며 페이스를 조절합니다. 후미와 좀 벌어져서 잠깐 쉬어 붙여가기로 합니다. 한동안 계속 직진이었는데 대마 사거리에서 우회전합니다. 묘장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묘장로 끝에는 목적지인 노동당사가 있네요.
아, 머리야.
자전거 타면 금방 나을 줄 알았는데 어제 마신 막걸리 때문인지 두통이 아직 심합니다. 인스타용 사진도 찍고 단사도 찍습니다. 노동당사는 한국전쟁 전에는 북한 땅이었는데 전쟁 후 우리나라 땅이 되었고 지금은 뼈대가 남아있네요. 분단된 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는지 알려주는 조형물이 특별한 감흥을 줍니다. 시간 분초로 표현하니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지나버린 느낌입니다.
출발하려는데 tubeless 타이어를 쓰시는 일행분 자전거가 펑크가 났는지 바람이 많이 빠져있네요. 능숙한 다른 분이 지렁이를 사용해서 정비를 깔끔하게 하셔서 다행히 복귀할 때까지 문제는 없었습니다.
살짝 양내리막이거든요, 코스 자체가. 그래서 조금 속도 낼 수 있으면 좀 낼게요. 오르막은 다 같이 가고.
다시 왔던 길 되짚어 복귀 출발합니다. 좌회전에서 평화로로 들어가고요. 내리막에서는 불리한 멸치인 라익남은 에어로 자세도 잡아봤다가 페달링도 열심히 했다가 하며 따라 붙어갑니다. 다시 자도로 돌아왔을 때까지는 갈대와 중복되는 부분이 많아 편집했습니다. 중간에 하나로마트에서 한번 음료수 등으로 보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사는 사람에게 특이하게 느껴지는 것도 한 가지지만 하나로마트에서 보급 후 일행 일부는 서울로 가는 전철이 지나가는 중간 역에서 점프해서 복귀했습니다. 저는 온전하게 전체 코스를 달리고 싶어 계속 달리고요. 자도를 계속 달리다 다시 잠깐 공도로 나옵니다. 왕복 2차선 도로를 줄을 잘 맞춰 달립니다. 아까 왔던 공사 구간을 다시 달리고요. 여기는 경기도 양주시 덕계역 앞인 것 같습니다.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보급을 하고 가기로 합니다. 지치기 시작할 쯤인데 딱 적당한 타이밍에 다이어트라는 부제 라이딩에 걸맞게 과하지 않은 적당한 보급으로 에너지를 다시 얻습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공사 구간을 지나 자도로 들어가고요. 이제 중랑천으로 들어왔습니다. 원점 복귀가 다 되어가네요. 누적거리 160km를 넘게 거의 혼자 말선한 벙짱님이 중랑천 들어오더니 좀 지치셨는지 가끔 고개를 떨굽니다. 길을 잘 아는 곳이라면 제가 앞으로 나가 좀 끌어주고 싶지만 길을 잘 알지도 못하고 말선을 강조하신 벙짱님 자존심도 있을 것 같아 마음속으로만 응원하며 묵묵히 따라갑니다.
이제 마무리 시점인데요. 오늘의 운동 컨셉 LSD 훈련이 잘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파워 구간으로 보면 대부분 존 1 혹은 2 정도의 강도로 달렸습니다. 스트라바 기록상 심박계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스트라바의 새로운 기능인 AI의 말에 따르면 보통 강도의 존, 즉 존 2로 75%를 달렸고 약간의 더 강한 강도인 템포 강도로는 16% 정도, 그리고 완전 저강도인 존 1도 7% 정도로 LSD 컨셉에 부합되게 말 그대로 저강도로 멀리 달렸습니다. 벙짱님의 완벽한 리드 덕분에 제대로 된 LSD 훈련을 맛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네, 오른쪽으로.
알겠습니다.
아, 너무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170km를 혼자 <laughs> 말뚝 선들어 대단하십니다.
다음에 봬요.
예.
네, 코스 숙취도 한번 끌어드릴게요.
예, 자주 나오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보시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또 TWL 라이딩에 참석해서 즐겁게 라이딩 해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딩 읽어주는 남자 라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